가보자, 얘들아. 5번. 자, global health. 그죠? 이 세계 보건은 어떤 사회적인 개념입니다. 접속사죠. There is a great deal of misunderstanding. 그죠? Even among those who are part of it. 오케이. 그죠? 그래서 어떤 사회적 개념이냐? 그래서 there is 어떤 커다란 a great deal of 하면은 a great deal of에서 얘는 숙어야. 그냥 much입니다. much. 오케이. 그죠? 그래서 많은 뭐 misunderstanding가 뭐였나요, 여러분들? 많은 오해가 있는 사회적 개념이래. 심지어 그죠? 심지어 아 그죠? 오해가 있는 사회적 개념입니다. 심지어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 그것에 그 세계 보건의 일부 거기에 참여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오해가 있는 개념이래요. 자, 그래서 어떤 세계 보건의 일이라는 것은 다른 생산적인 활동과 같이 예를 들면 국가나 가족이나 스포츠처럼 그런 활동들과 같이 어떤 사회적인 institution 얘들아, 제도야 얘들아. 사회적 제도인데 그것은 completely integrated into and influenced 자, by the structure of all our other social institution. 여기 잡으면 되겠지. 그죠? 여기는 지금 구조적으로 이렇게 and pp 얘들아. And pp pp 해서 그죠? 형용사적으로 이렇게 꾸며주면 되겠지 얘들아? 그죠? 완전히 integrated니까 얘들아. 완전히 뭐? 완전히 통합되고 influence니까 뭐야? 다 영향 받는. 알았지 얘들아? 뭐에 의해서 얘들아? 그죠? 우리의 모든 우리의 다른 사회적 제도의 구조에 의해서 통합되고 그것에 의해서 영향받는 사회적 제도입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죠? 그래서 뭐에 대한 걸 얘들아? 일단 키워드는 세계보건. 얘들아, 세계보건. 예, 세계보건 키워드 잡으시고 자, 논지 한번 정리해보자 얘들아. 세계보건 토픽. 자, 일단 키워드는 세계보건. 오케이? 그죠? 세계보건이라는 것은 그지? 그죠? 많은 오해. 그죠? 많은 오해가 있는 사회적 개념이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세계보건은 어떻다고 얘들아? 세계보건은 다른 사회 어떤 제도에 통합되고 오케이, 영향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필자는. 다른 사회 제도에 통합되고 그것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됐어? 소윤이? 피 멈췄니 소윤아?
네.
아, 멈췄습니까? 어우, 임기응변. 뭐예요 그게?
소동역 해주셨어요.
아, 소동력이었습니까? 그렇죠. 아, 네. 아, 죽지 않아서 다행이네요. 오케이, 오케이. 그죠. 자, 됐어요? 오케이, 그죠. 그럼 여기 좀 잠깐만 이해를 하고 가자, 얘들아. 이게 세계보건의 오해라는 게 이게 다른 사회제에 통합되고 영향을 받는다는 게 오해라는 게 아니라 세계보건이라는 건 오해가 있대, 얘들아. 오해가 있는데 뭐가 오해인지 혹시 알겠어, 얘들아? 세계보건에 대한 오해라는 게?
여기는 이제 단어를 잘 보면 세계 보건이잖아. 그러니까 위에도 본문에서 쓰이지만 여긴 글로벌이야, 얘들아. 글로벌. 근데 여기서는 다른 사회 제도에 통합되고 영향받는다고 했지. 그러니까 다른 사회적 제도. 여기는 social 아니면 좀 더 좀 관계를 위해서 얘는 local로 봐도 돼. Local. 사회적이고 지역적인. 그럼 얘들아, 세계적인 거하고 지역적인 거하고 무슨 관계야, 얘들아? 세계적인 거랑 지역적인 거는 무슨 관계 같아? 반대인 거 알겠어? 이해가 됐어, 얘들아? 반대잖아, 반대. 세계적이다, 지역적이다. 그럼 반대지. 그러면 여기서 보면 우리가 세계보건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거는 이런 지역적인 제도의 영향을 받는다, 안 받는다? 흔히 생각하면 세계보건은 이런 지역적인 어떤 사회적인 제도의 영향을 받지, 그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잘못 생각한다 그 말이야. 이해가 됐어요, 얘들아? 여기서 이제 세계보건에 대한 오해라는 얘기는, 오케이? 그죠? 여기서는 다른 사회 제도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잘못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야. 하지만 사실 보면은, 그죠? 다른 사회 제도에 통합되고 그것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라고 필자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해가 되니?
네.
알겠지, 얘들아? 글로벌이니까 얘들아. 오케이? 그죠? 자, 그래서, 그죠? 그래서, 자, 여기 이제 문법은, 여기 문법은 A에, 자, which냐, about which냐에 대해서 접속사절이죠. 오케이. 접속사절인데, 여기서, 오케이. 여기서, 그죠? 가원아, 선행사 있어? 접속사절에 대한 선행사? 있어요? 없어요? 있죠. 뭐예요?
선생.
Social concept이죠. 선행사 있으니까, 예, 형용사적 용법의 접속사절이고, 예, 가원아, 뒤에 여기 there is a great deal of misunderstanding까지 보면 완전해, 불완전해? 상당한 오해가 있다. 그러니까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완전.
완전하죠. 그죠? 완전합니다. 그죠? 그러면 관계대명사 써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써요?
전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가시면 되겠죠. 관계대명사는 뒤에가 불완전해야 돼. 이해가 되지? 오케이, 오케이. 그죠? 자, 다음. 자, 전개 넘어갑니다. 자, those who, 자, work on global health. 그죠? 그래서 세계 보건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봅니다. 그런 주제를 봅니다. 이런 렌즈를 통해서. 근데 어떤 렌즈냐? has been molded, 얘들아. 여기 또 동사 형태가 has been pp. has been pp. 현재 완료 수동태죠, 여러분들. 그죠? By their social experience. 그죠? 그래서 그들의 사회적 경험에 의해서 mold 형성하다. 그러니까 형성된 렌즈를 통해서 주제를 바라봅니다. 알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여기서 이제 갑자기 그 세계 보건에서 일하는 사람들 얘기가 나오죠. 오케이, 오케이. 그죠? 전개 넘어가는 거 한번 봐보자, 얘들아. 가서 예, 세계 보건 종사자들이 나와. 종사자들. 그죠? 그래서 이 종사자들도 보면, 오케이, 자신의 사회적 경험에 의해 형성된 렌즈를 가지고 있어. 렌즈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래서 여기도 지금 앞에 논지랑 똑같이 얘들아, 세계 보건, 세계 나오고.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사회적 경험, 사회적, 지역적인 어떤 영향. 이해됐냐?
네.
이해됐어? 그죠. 그럼 글은 이제 뭘로 간 거야, 얘들아? 이 주제에 대한 뭐예요, 얘는?
예시.
예시. 그죠? 예시죠. For example로 해서 예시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죠? 그리고 여기는 렌즈라고 했는데 렌즈도 문맥상 좀 다른 말로 바꾸면 뭘까요? 자신의 사회적 경험에 의해서 형성된 관점.
View. 관점.
그죠? 관점이죠. 관점을 가지고 오케이. 그죠? 그걸 바라보게 된다. 이런 얘기죠. 오케이. 또 다음 가보자. 자, 또 global health work. 그죠? 또 세계 보건의 일이라는 것은 자, 인간의 어떤 생산적인 활동입니다. 근데 대체 어떤 활동이냐? Take time and money. 시간과 돈이 드는 활동이. And so 그래서 이제 is are guided by and directed. 오케이. 여기 동사로 수동태 be pp pp 보면 되겠지, 얘들아? 지도가 되고 지시가 돼. 그래서 by those forces, 그런 힘에 의해서. 근데 어떤 힘이냐면 have control over money and time, 돈과 시간에 대해서 통제력을 지닌 이런 힘에 의해서 지도가 되고 지시를 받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지, 얘들아? 그죠? 그럼 여기도 한번 정리해볼까, 얘들아? 여기도 정리해보면 세계 보건의 일. 오케이. 세계 보건의 일이라는 거는, 세계 보건의 일이라는 것은 예, 시간과 돈의 통제력을 가진 힘에 지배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시간과 돈의 통제력을 가진 힘에 의해서 지배가 된다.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럼 여기도 보면 여기도 이제 똑같이 세계보건이고, 세계보건이고 얘들. 그럼 여기도 보면 사회적이고 어떤 지역적인 영향력은 뭘까요? 여기서 사회적이고 지역적 영향력이란 건 뭐야, 얘들아? 사회적이고 지역적 영향력이 뭐야, 얘들아? 여기 지금 정리된 부분에서 사회적이고 지역적인 영향력.
시간과 돈.
시간과 돈의 통제력을 가진 힘. 자, 이거를 얘들아 좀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그 어떤 사회에서 시간과 돈을 통제하는 어떤 층은 어디죠? 시간과 돈을 통제하는 그런 영역, 어떤 그런 분야. 딱 떠오르는 게 얘들아, 무슨 분야?
오케이.
그지? 정부. 얘들아. 오케이? 또 시간과 돈 하면 또 시간과 돈을 통제하는 힘이 있어. 또 누구?
누구?
대통령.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 다 이제 국회, 정부, 정치적인 힘 얘들아 있고 또 무슨 힘?
은행.
은행, 그죠? <laughs> 은행.
자연.
자연이 시간과 돈을 통제한다고?
시간, 시간 자연이지.
그러니까 어떤 정치적인 힘이 있고 또 어떤 힘이 있겠어? 무슨적인 힘?
오,
<laughs> 무슨적인 힘? 기업.
기하.
아, 그렇죠. 그러니까 경제적인. 그러니까 여기서 시간과 돈을 통제하는 가진 힘이라는 거는 좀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 economic and political forces로 이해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죠? 어떤 경제적이고 정치적인 힘. 경제적이고 정치적인 힘. 됐냐?
네.
이해가 됐냐? 그죠? 그럼 경제적이고 정치적이라는 거는 이거는 세계적인 거야, 지역적인 거야? 지역적인 거죠. 이해되시죠? 이건 지역적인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얘들아? 오케이? 그죠? 그럼 이건 전개 어떻게 보면 돼? 앞에는 종사자들 얘기 나오고, 여기는 시간, 그 사회의 어떤 시간과 돈의 통제력을 가진 힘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얘도 뭐예요, 여러분들? 얘도? 이것도 예시고 얘도? 예시. 그럼 이렇게 예시가 이렇게 어떻게 돼 있어야 돼? 예시가?
열거.
열거. 그치, 열거. 오케이. 좀 이제 감을 잘 잡아가시네. 또한 이렇게 된 거야. 알았지, 얘들아? 또한 세계 보건의 일은 또 그 사회의 시간과 돈의 통제를 가진 힘에 의해서 오케이, 통제와 지배가 됩니다. 이렇게 된 거죠. 됐죠? 그죠? 그러나 B는 이제 문법의 B는 이제 and so에서 병렬 관계로 여기 is guided and directed 되는데 뭐랑 병렬일까, 얘들아? 여기? Is, are, is 들어가 있는데 뭐랑 병렬? 그러니까 뭐가, 그러니까 의미상 좀 찾아봐야 돼. 뭐가 지도를 받고 지시를 받아야 돼. 뭐가?
글로벌.
Global work, health work가. 그러니까 뭐랑 병렬이야?
Is.
Is랑. 오케이. Is랑 이렇게 병렬로 보면 돼. 얘가 그죠. 이거에 대한 의미상 주어니까, 공통 주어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도 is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됐죠? 오케이? 그죠? 자, 이제 결론 가보자, 얘들아. 그래서 사람들은 earn their living, earn one's living은 생계를 있다. 생계를 이어갑니다. By doing global health, 그죠? 그 세계 보건 일을 함으로써 생계를 이어갑니다. 그리고 as a consequence 이거 잡으시면 돼요. 결과적으로, 자, the dominant social and economic force, 그죠? 아까 전에 했던 언급된 거 나오지? 얘들아. 지배적인 사회적이고 경제적 힘, 그 사회에서의 이런 힘이 determine 동사 자리니까요. 오케이? determine 뭐 합니다? 결정합니다. 그래서 to a large extent, to a large extent도 숙어로 좀 알아두세요. Usually에요. Usually. 보통, 대개, 오케이? 보통 대개 결정합니다. 접속사들 보이지, 얘들아? What global health is about and how it is pursued 하면 되겠지, 얘들아. 뭘 결정해, 얘들아? 세계 보건이? What about?
무엇에 관한 것이고, 그리고 또 어떻게 그것이 is pursued? 추구되는지를, 그죠? 결정해 줍니다 라고 얘기하죠. 됐죠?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래서 여기 결과적으로 그래서 이제 원인 결과 보면 되지, 얘들아. 원인 결과로 해서 결론. 그죠? 그래서 결국에 세계 보건은, 아니다, 쏘리 쏘리. 이렇게 하면 되지. 오케이. 그죠? 사회의 지배적인 힘이 세계 보건을 결정한다. 오케이. 이렇게 결론을 내리시면 되겠죠. 사회의 지배적 힘이 세계 보건이라는 거를 결정해 준대요. 이해됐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정리됐나요? 그죠? 그럼 메인 아이디어 뭐야, 얘들아? 그리고 필자가 하고 싶은 얘기. 결국 이 글을 통해서 필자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야? 어디서 잡아요?
맞아요.
마지막. 그지? 여기 원인 결과 마지막에서, 그지? 마지막에서 메인 아이디어를 잡아주시면 돼요. 메인 아이디어를, 요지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네.
오케이? 그죠? 근데 이해가 되냐? 글이? 이게 뭔 얘기인지 알겠냐? 세계 보건이 사회 지배적인 힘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게 뭔지 알겠어요? 좀 애매하지, 얘들아. 이게 좀 이게 다가오는 어떤 소재가 아니니까. 그래서 이거는 뭘로 이해하면 되냐면 얘들아, 그 코로나 터졌을 때, 생각하면 돼. 코로나 터졌을 때 여러분들 미국에서 마스크 착용 어떻게 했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미국에서 그 당시에 아마 트럼프였을 거야. 그 당시에도 대통령 트럼프였는데. 트럼프에다 마스크 썼게 안 썼게? 안 썼어. 여기는 안 쓴다고 막 그래서 마스크 쓰는 거 반대한다고 막 시위도 했어, 얘들아. 마스크 써야 되는데. 근데 왜 마스크 안 썼는지 혹시 알아? 미국에서 마스크?
비싼가?
비싼가? <laughs> 그런 문제가 아니라 이런 미국, 이런 이 서구 미국 문화에서 이게 얼굴을 가리고 마스크를 쓴다는 건 약간 갱, 범죄자, 그런 이미지가 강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안 쓴다. 이렇게 됐고, 중국 얘들아. 중국은 코로나 터졌을 때 어떻게 했게? 얘들아? 어떤 지역에 코로나 터지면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니? 어떤 한 도시에서 코로나가 터지면? 그지. 도시를 통째로 얘들아. 도시를 통째로 봉쇄를 했지. 오케이? 이게 군대로 에워싸가지고 한 명도 못 나오게 했어. 그죠? 그죠? 여기는 왜 이게 가능해? 중국은. 왜 이렇게 가능해? 만약에 우리나라나 미국 같은 데서 이렇게 했으면 어떻게 됐을 것 같아? 다 도시 포위하고 막 이랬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쌍.
이제 바로 시위나고 막, 그지? 돌 던지고 막 얘들아 난리 났겠지. 근데 중국은 얘들아? 사회주의 국가죠. 알겠지 얘들아? 까라면 까야 되는. 이해가 됐어?
네.
이렇게? 그죠? 이거야 얘들아. 코로나, 세계보건. 알겠지? 전 세계적인 어떤 질병. 근데 어때 얘들아? 나라마다 어때?
아, 달라요. 그 얘기예요. 나라마다 이렇게 달라요. 그래서 그 사회의 이런 지배적인 어떤 힘, 오케이? 예, 이런 것에 의해서 이 세계보건에 대한 이런 것들이 결정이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들아? 오케이? 이해가 되시죠? 네. 오케이.